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. 주말에 어디 가냐 전화 왔어요. 주말에 리프레시가 필요하잖아요. 그럼 양주 꽃바다로 가야죠. 지금부터 소개할 곳은요, 꽃밭 감성샷 힐링 대포 200% 충전. 이 조합 진짜 말이 돼요? 그게 바로 양주 클래스. 바람 따라 출렁이는 꽃물결, 핑크, 보라, 빨강이 한 번에. 여기 그냥 자연이 만든 필터다. 카메라만 들면 인생샷 자동 생성. 근데 여기 스케일 실화냐? 무려 축구장 15개 크기? 천일홍, 핑크뮬리, 댑싸리 등 색감으로 압도하고 향기로 힐링까지. 양주 이렇게 이뻤어? 소리가 절로 나와. 그리고 여기가 바로 히든 스팟 사계정원. 이름부터 사계절을 다 품었는데 그게 진짜 허언 아님. 한마디로 여긴 사계절 감성 저장소라고. 놀고 찍고 걷고 쉬고 모든 감성 루틴 완성. 아, 여기 오기 진짜 너무 잘했어. 그 말이 자동으로 나올걸? 이번 주말 꽃길 위로 걸으면서 당신의 감성 배터리 풀충전 가자! 엄마, 아빠, 누나, 동생, 형, 아들, 딸 모두 좋아할 여기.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고요? 여기는 바로 양주시 나리농원입니다.